예전에 제가 이제 작업을 할 때 이제 고대 선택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제 각자 취향에 따라서 자기에게 맞는 고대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이제 저번에 중간에 한번 이걸 고대를 이걸 하나 사가지고 이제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이 고대 방향을 어떻게 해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부러져 버렸습니다. 부러져 버리고 그래서 이제 사용을 못하고, 이번에 이제 새로 이제 어떻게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걸 알아보니까 이게 딱 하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원하는 그 방향하고 비슷합니다. 요게 이제 쓰던 고대고 이거 새로 한 건데 이제 길이 차이가 이제 많이 납니다. 이걸로 하면 이제 완벽한 작업이 되겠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해서 고대가 이렇게 보면은 이게 우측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우측으로 제거 고대를 약간 이렇게 보면은 우측으로 비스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이런 모양을 가진 이제 냉가고대를 찾고 찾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하나 이게 네이버에 있는 걸 보고 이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은근히 이게 참 좋습니다. 이렇게 뜨기 좋은 그 방향으로 돼 있어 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뒤지고 뒤져 가지고 이게 하나 샀습니다. 이게 결국에 이게 방향은 똑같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요게 한 2, 3, 3전 정도, 2, 3전 정도 짧긴 한데, 이게 우측으로 이렇게 딱 비스듬하니 고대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원하는 고대를 저번 주에 이제 발견을 해가지고 이걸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좀 작업을 하려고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제 어떤 거는 이게 이 방향 이렇게 위에 이제 상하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좌우로 해가지고 방향 이렇게 된 건데, 약간 좀 그리고 또 이제 중앙에 이게 핀이 돼 있어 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고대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또 한번 해볼 겁니다. 이게 이 방향이 이게 또 이건 이제 주문을 하실 때, 이것은 주문을 하실 때 여기 이제 재단도 해줍니다. 재단 요 270에 7.5, 폭이 7.5전으로 재단을 해달라 하겠습니다. 정확히 7.5전을 해줬습니다. 이게 지금 저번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7전에서 9전 사이, 7전에서 9전 사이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고대 폭이 만들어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폭은 고수가 쓰던 그 고대 폭입니다. 7전에서 10전 사이 그 폭을 만들어 가지고 쓰면 좋다고 해서 요거 이제 원래는 더 깁니다. 더 길어. 이렇게 해가지고 더 긴데 재단을 거기서 해준 겁니다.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라운드 처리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고대를 한 15년 이상 쓴 것 같아요. 15년 이상. 15년 썼는데 이제 이것 또한 이제 그렇게 기간이 이제 나이가 돼가지고 그렇게까지 못 쓰겠죠. 근데 한번 여러분에게 또 소개를 한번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방향이 이렇게 우측으로. 근데 요거 주문할 때 보면은 오른손잡이냐 왼손잡이냐, 이 선, 다른 것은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그거 없이 그냥 하긴 하는데 이것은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이렇게 선택을 잘 해야 된다, 주문할 때. 그리고 재단도 거기서 원하는 재단 사이즈도 있고, 이것은 이제 그 나무로 돼 있어 가지고 약간 좀 미끌미끌해서 요거는 이제 이걸 청테이프로 이걸 이제 감아 가지고 쓰려고 합니다. 청테이프로. 그래야지 좀 이게 좀 딱 그 붙는 맛이 있는데, 이게 나무라 좀 그래서 일단 불편해서 한번 청테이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청테이프를 붙여가지고 하면은 고무 이제 패킹 처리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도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다가 이제 이 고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나무, 유일하게 나무 이게 고대로만 되어 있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두르고 그 다음에 좌우로 이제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청테이프가 이제 풀리지 않도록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무도 이제 물에 잘 안 젖고 이렇게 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이제 고민하셔가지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를 추천합니다. 자, 보면은 손잡에서 방향이 우측으로 이렇게 틀어집니다. 우측으로. 보통은 일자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일자로 돼가지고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한 번에 이렇게 푹 이렇게 뿌려서 하는 게 있고, 요것은 그냥 많이 따가지고 이렇게 쭉 그냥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올리면 되고, 요것은 이제 길이가 약간 짧으니까 이것도 살짝 살짝 뿌려서 길이를 연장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거 한번 오늘 해보는데 어쩌나 모르겠어요. 새로 이제 새 거를 이제 쓰다 보니까 이제 열심히 또 한번 해봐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새 고대 하나 샀는데 이번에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사가지고 쓰시기를 위해서 쓰시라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자, 방향은 우측 방향으로 이렇게 싹 비스듬하게 대각선을 휘어 있습니다. 이게 뜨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대가 참 이게 방향이 머리를 잘 썼습니다. 근데 다른 고대들은 이렇게 틀어지지 않았습니다. 딱 보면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딱 비스듬하게 고대가 반드시 올렸을 때 우측으로 틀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뜨는 고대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제 네이버 잘 뒤져보시면 이게 잘 노출이 안 되어 있으면 잘 뒤져보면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쇠고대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